고양이와 함께하는 예술세계 까미와
깜지의 고양 있는 교양 방송 지금 시작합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와!
와!
아니, 안녕하세요. 저는 까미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깜지입니다.
저희 방송은요?
<laughs> 저희 방송 계속 소개할 건가요?
아, 안 해도 될까 이제?
이제 안 해도, 아니, 그래도 합시다.
궁금하시면 앞에 거 들으세요.
<laughs> 안 돼, 안 돼.
<laughs> 그렇지.
그렇게 콧대를 높일 수 없어요. 네.
초심을 잃으면 안 된다고.
네, 네. 저희 방송 소개해드릴게요. 저희는 고양이를 키워드로 주제와 장르에 제한을 두지 않고 다양한 예술 작품들을 만나봅니다. 그래서 고양이를 통해서 저희에게 부족한 교양을 쌓아보자는 방송입니다.
네. 와, 드디어 저희 열다섯 번째 방송을 찍습니다.
네, 열다섯 번째.
웬일이야, 열다섯 번째. 매번 숫자가 새로 갱신이 되잖아요.
네, 맞아.
놀라워요.
새로워. 감격스럽죠?
그렇죠.
이만큼이나 했구나.
음, 십오 화인데 십오 화 아닌 것 같은 느낌. 딱 그 느낌인데. 왜냐면 십사 화를 두 개로 쪼개가지고 했잖아요.
네. <laughs> 그쵸?
음, 녹음할 때도 되게 길게 했었고.
맞아요.
근데 이게 하나의 콘텐츠가 아니니까 뭔가 기분이 묘하게 뭔가 하다만 느낌?
음.
<laughs> 꼬박꼬박 올린 것 같지 않은 것 같은 묘한 이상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음. 음. 맞아요. 그리고 인스타 공지할 때도 매우 애매했어요.
<laughs>
<laughs> 이런 적이 처음이라 이걸 어떻게 공지를 드려야 되나?
음.
막 이러면서.
아, 근데 할 얘기가 너무 많았어가지고.
음, 네, 중요한 작품이었으니까요.
음, 음.
네.
그 사실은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는데 저희가 그렇게 길게 녹음을 했던 적이 옛날에 한 번 더 있어요.
<laughs> 네, 맞아요. 아, 오픈하실 건가요?
아니, 그 구체적으로 얘기는 안 할 건데, 어, 그 저희가 차마 방송을 이제 하진 못하고 이제 여, 영원히?
아, 네네. 네, 맞아요. 영원히.
영, 어쨌든 당분간 킵해둔 방송이 있어요.
당분간. 네.
근데 녹음하기 전에도 그렇고 녹음하고 나서도 그렇고 편집 다 되고 나서도 이건 우리의 역작이다
음, 음, 그랬던 아, 에피소드가 있었어요.
생각할 때마다 가슴이 너무 아픈데 네.
네, 저희 아픈 손가락 같은 느낌이랄까?
<laughs> 언젠간 들으실 수 있을지도 몰라요.
네, 그, 그런 작품이 있었어요.
어, 네. 그래서 그때 그것도 결국은 방송을 하지는 않았잖아요. 그러니까 실제로 일 부, 이 부 나눠서 했던 건 십사 화가 처음이었으니까 약간 느낌이 묘한 거예요.
네. 음,
아, 이게 뭐 요런 느낌이구나.
맞아요. 음, 음, 음.
어, 그리고 우리가 준비했던 컨텐츠가 어쨌든 한 주 또 미뤄지는 거니까 이제 다시 또 열심히 이거는 시간 안에 우리가 커트를 해보도록 <laughs> 아, 네, 잘 해보겠습니다.
네. <laughs> 네. 내용을 요약을 잘 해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최근에 감기가 유행이잖아요.
음, 요즘 계절이 아무래도 한절기다 보니까, 네.
음, 아침밤으로는 너무 쌀쌀하고.
그래서 감기가 걸렸어요, 까미가.
어, 엄청 고생했어요. 한 삼 주?
네, 엄청 오래 갔죠, 그쵸?
어, 근데 그것도 뭐 나아지면서 오래 간 게 아니라 계속 심한 상태로 오래 가니까 목이 잠겨가지고 말이 안 나오는 거예요.
음, 음. 네, 맞아요.
저희 녹음을 <laughs> 제가 의도치 않게 자꾸 미루고 어, 안 될 것 같아.
목소리가 안 나오고 자꾸 기침이 나오고 막 이러다 보니.
어. 음, 기침이 나니까 말을 하다가 이거 다 편집할 수도 없고 또 미안해.
네.
또 한 주 더 쉬어야 될 것 같아.
<laughs>
<laughs> 미루고 미루고 미루다가 그래서 업로드가 늦어졌습니다.
네, 맞아요. 죄송합니다.
업로드 바로 전날 녹음.
네, <laughs> 그랬던 적이 없는데 사실 조금 여유 갖고 녹음했었는데 항상.
<laughs> 그쵸. 어, 저희 항상 뭔가 킵해두고 이제 어떤 일이 생길지 모르니까 대비하자라는 정신으로 늘 준비했는데 그랬었습니다.
음. 네. <laughs>
<laughs> 다음부터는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몸 관리에 열심히 네, 이렇게 하겠습니다.
네. <laughs>
<laughs> 자, 그러면 이제 오늘 다룰 작품은 뭐죠?
오늘 다룰 작품은 파리의 도둑 고양이라는 이천십 년 프랑스 애니메이션 작품이고요. 이름을 말씀드려도 사실 모르실 것 같긴 한데 <laughs> 장 루프 펠리시올리, 알랑 가그놀 감독이 감독하셨습니다.
그래, 너무 <laughs> 소개니까. 역시 불어는 참 어려운 것 같아요.
네. 네, 어려워요.
프랑스 애니메이션이잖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애니메이션을 다뤘었긴 했지만 아무래도 그건 할리우드에서 만들어졌던 것들이고 유럽 쪽에서 나온 애니메이션인데 어때요?
네. 음. 음. 네. 많이 생소해요.
어...
사실 애니메이션은 물론이거니와 프랑스 영화도 사실 많이 챙겨보진 않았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냥 뭐 프랑스 영화 대명사 같은 아멜리에 정도만 봤던 것 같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어쨌든 특유의 그런 난해한 분위기가 조금 있다고 느껴지고 불어가 약간 어색하더라고요.
음, 아, 음, 음, 음,
그래서 듣는데도 약간 불편하고, 그리고 특히 막 유럽, 프랑스 영화 어렵다는 선입견이 조금 있죠.
어, 아, 맞아, 맞아요.
네, 그래서 음, 접해보지 못했던 장르라 음, 신선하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어, 음, 음, 어, 저는 영화는 진짜 장르 불문, 국적 불문, 그냥 닥치는 대로 좀 보는 편이라서 낯선 거는 또 낯설어서 매력이 있고 또 어려운 건 또 어려워서 매력이 있다라고 <laughs> 생각하면서 꾸역꾸역 봐요.
까미는요? 음, 음, 음.
<laughs> 근데 유럽 애니메이션은 영화는 봤지만 애니메이션 저도 진짜 본 게 없는 것 같은 거예요.
그쵸.
왜냐면 저희가 알고 있는 거의 대부분의 영화로 나온 거는 일본 아니면 미국 쪽이잖아요.
맞아요.
음.
확실히 애니메이션은 그 두 나라 강국이죠.
강국인 거죠. 어.
네.
근데 그쪽은 좀 재미있고 익살스러운 캐릭터들을 만들어내서 상업화나 상품화에 좀 더 힘을 줬다면 유럽은 영상미의 아름다움을 추구해서 그 애니메이션 그 자체의 예술성을 얼마나 극대화할 수 있는지를 실험해보는 편에 가깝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음,
어쨌든 새로운 장르인 거죠.
네.
나름대로 또 세부 장르를 접했고요. 음.
음.
그래서 본격적으로 좀 작품 소개를 길게 해주실까요?
네. 제목은 파리의 도둑 고양이고 이천십 년 프랑스 개봉, 한국에서는 이천십이 년에 개봉된 작품입니다.
음. 음.
그리고 감독은 그 두 명의 애니메이션 감독께서 공동으로 작업을 해주셨고요.
음.
폴리마주라는 애니메이션 스튜디오에서 제작을 했어요.
음.
그리고 이 작품은 무려 프랑스, 네덜란드, 스위스, 벨기에 이렇게 네 나라가 합작해서 만들었고 시나리오 작업만 이 년이 걸렸다고 해요.
음. 음.
그리고 제작비는 칠십억. 대작 느낌이 나죠.
음.
네, 그래서 이런 공을 들인 작품이니만큼 여러 영화제에서 상도 받기도 했고 노미네이트 되기도 했대요.
음. 음. 그 중에서 뭐 눈여겨볼 만한 건 이천십이 년 아카데미상 장편 애니메이션 부분에 노미네이트가 되었던 건데, 그 당시에 개봉했던 영화 중에 하나가 스티븐 스필버그가 감독했던 블록버스터 애니메이션인 틴틴 유니콘호의 비밀이 있었는데 그 제치고 노미네이트가 된 거예요.
음, 음. 네. 음, 음. 맞아요. 음. 음, 음.
이게 영화 중에서 노미네이트까지 또 한번 추려지고 그 다음에 그 중에서 수상작을 뽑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런 대작을 밀어내고 노미네이트가 된 거고, 또 재밌는 건 그때 저희가 오 화에서 다뤘던 드림웍스의 장화 신은 고양이도 동시에 노미네이트가 되었었다는 거죠.
음. <laughs> 오, 소름.
고양이 관련된 영화가 그 당시에 동시에 소름 소름.
소름. 이천십이 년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
고양이의 해.
<laughs>
<laughs> 그리고 길이가 일단 한 시간 정도 분량이잖아요.
맞아요. 짧더라고요.
어, 적당한 느낌이 들지 않았어요?
음.
음.
음, 음.
보통은 한 시간보다 길거나 단편이면 그거보다 훨씬 짧거나인데 한 시간 정도는 뭔가 좀 애매하다.
맞아. 음.
이게 영화가 여기 다 담길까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맞아요.
근데 딱 좋은 느낌이었어요. <laughs> 이 정도 길이.
음, 맞아. 저도. 어, 괜찮네.
음, 음.
이렇게 딱 보고 났을 때, 뭐, 딱 한 시간 정도니까 카페에서 저도 봤는데 괜찮더라고요. 길이감도 괜찮고, 그렇다고 뭐 내용이 가볍거나 뭐 보다만 느낌은 전혀 아니어가지고.
어, 나도 카페에서 봤는데 <laughs> 커피 한 잔 시켜놓고 마시면서 어, 금방 보겠네 하고서 이제 봤는데 딱 몰입해서 보고 끝났더라고.
어, 소름. 네, 맞아요. 음.
그리고 원제 저희가 저번 방송 예고에서도 얘기했지만 왜 또 도둑 고양이냐, 왜 도둑 고양이야.
음, 네네. <laughs>
원제는 A Cat in Paris니까 그냥 파리의 고양인데.
음, 제가 다시 그래서 한번 또 생각을 해봤는데, 그때 제가 약간 썰로 파리에 도둑이 많아서 그런 거 아니냐 약간 이렇게 했고, 두 번째는 어쨌든 고양이가 이중생활을 하잖아요.
음, 음. <laughs> 맞아. 그렇지. 도둑질 같은 걸 하긴 하지.
그래서, 어, 근데 굳이 제목에 넣어서 불편하다는 의견이신 거죠? 까미는?
그렇지. 왜냐면 제목을 너무 너무 초월 번역?
음, 맞아.
뭐라고 해야 돼?
음, 의역.
너무 의역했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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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도둑 고양이는 표현이 싫다고. <laughs>
맞아요. 싫어요. 근데 파리의 고양이 너무 재미없어서 그러지 않았을까. 자극적인 제목을 뽑기 위한 번역가의 엠에스지 정도로 생각합시다.
그러니까 난 마음에 안 들어. 왜 도둑 강아지랑 도둑개는 없는데 왜 고양이만 도둑 고양이야?
음, 음, 어려운 질문이다.
음.
길고양이에 해당하는 거는 뭐 들개 정도가 있으나 도둑고양이에 해당하는 다른 동물의 그 표현은 없잖아.
맞아요.
그치.
유난히 고양이가 그렇게 쓰레기 봉투 이렇게 헤집는 이미지가 너무 부각됐어. 배고픈 동물들은 다 그럴 텐데.
그치, 그치. 그러니까 그러면 뭐 배고픈 고양이 아니면 쓰레기 뒤지는 고양이라고 하든가.
음.
왜 하필 도둑이야.
<laughs>
얘가 뭘 훔쳤다고. <laughs> 괜히, 괜히 혼자 <laughs> 씩씩거리면서.
까미님 화났어요. <laughs> 까미님 화났네요. <laughs>
<laughs> 아무튼 그랬고, 제작사가 폴리마주라고 하는 곳인데 여기는 어떤데요?
맞아요.
저희가 알고 있는 다른 뭐 지브리 스튜디오나 드림웍스나 픽사 같은 그런 제작사인 거죠?
음. 네. 네, 그렇게 볼 수 있어요. 지난 오 화에서도 애니메이션 제작사에 대해서 저희가 한번 이렇게 얘기를 드렸었는데, 그때는 주로 미국, 일본 대표 스튜디오들이었고, 여기는 프랑스 제작사죠.
음, 음,
그래서 프랑스 애니메이션 감독인 자크레미 지비레브가 천구백팔십일 년에 세운 프랑스 애니메이션 제작사이자 배급사래요.
음,
사실 애니메이션 강국이라는 게 일본, 미국 알려져 있잖아요.
음, 그쵸.
이미 이 당시에도 그랬었나 봐요.
음, 음,
그래서 제삼의 개성적이고 작가적인 애니메이션 작품을 만드는 것이 목표라고 해요. 그런 목표를 갖고 설립한 스튜디오였고, 그래서 프랑스와 유럽 대륙의 역사와 전통, 문화를 그대로 잘 살려내는 약간 독특하고 개성 있는 작품을 만들고 유통하자. 이게 목표라고 합니다.
음, 유럽답네요.
네네. 또 하나는 젊은 애니메이션 작가를 양성하는 게 또 하나의 큰 목표라고 해요.
음, 음,
그래서 애니메이션 학교도 세우고 협회도 만들고 애니메이션 작가들을 위한 레지던스를 설립해서 운영하고 오늘날 또 아주 높은 평가를 받고 있는 그런 스튜디오라고 하고 프랑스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되게 자존심처럼 여겨지고 있다고 합니다.
음, 음, 일본 사람들이 그 지브리를 엄청 자부심 있게 생각하는 급인 거군요.
네, 네, 네.
음, 근데 영화 보니까 진짜 그렇게 자부심 가질만 하다는 생각도 들어요.
음. 그런 미국과 일본 애니메이션과 구분되는 자기만의 색깔이 확 드러나서 이런 거를 목표로 삼고 있구나 하는 게 느껴졌어요.
확실히 있죠. 맞아, 맞아.
그러면 영화 그 애니메이션 줄거리 요약을 좀 해주실까요?
일단 영리한 고양이 디노가 등장합니다. 근데 이 고양이는 재밌는 게 이중 생활을 합니다.
네. <laughs>
왜냐면 낮에랑 밤이랑 생활하는 곳이 다른데요.
음.
낮에는 조이라고 하는 소녀의 집에서 조이에게 도마뱀 잡아주고 이제 애교도 피우면서 평화롭게 생활을 하다가 밤이 되면 외출해서 니코라고 하는 도둑이랑 이제 밤일을 하는 거죠. <laughs>
밤일 표현이 참 웃기다. <laughs>
밤일이에요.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조이의 엄마는 잔느라는 경찰관인데요. 매일매일 바쁘게 일을 하다 보니까 조이는 대신 보모인 클로딘의 손에서 보살핌을 받으면서 엄마를 좀 늘 그리워하면서 그렇게 지내요.
음. 네.
왜냐면 아빠가 돌아가셔가지고 엄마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음, 맞아요.
근데 이제 어느 밤 조이는 고양이 디노가 밤마다 사라지니까 어딜 가는지 알아보려고 뒤를 쫓아요. 근데 뒤를 쫓다가 코스타라고 하는 범죄 일당의 계획을 몰래 엿듣게 되고 심지어 조이의 보모였던 클로딘이 이 갱단의 일행이었다는 사실도 알게 된 거예요.
네. 맞아. 음.
왜냐면 엄마가 경찰관이니까 이 갱단이 첩자, 스파이 같은 걸 이제 보모로 심어놨던 거죠, 집에.
참, 네. 음, 음, 음.
하지만 조이가 이들의 범죄 계획을 엿들었다는 게 발각이 돼가지고 이제 조이가 열심히 도망가요. 갱단 쫓아오는 그런 추격전이 펼쳐지는데 그렇게 위기에 처했을 때 도둑 니코랑 고양이 디노가 나타나서 도와주게 됩니다.
네.
그렇게 쫓고 쫓기는 추격전이 파리의 밤을 배경으로 지붕을 타면서 펼쳐지게 되는 얘기죠.
와, 와. 완전 요약 잘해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오, 멋져, 멋져.
<laughs> 네가 써줘서 한 건데.
<laughs> 아니야, 그래도 아주 잘했어. <laughs>
네, 전체적인 줄거리는 이러한데 그래도 등장인물을 하나하나 좀 살펴볼까요?
네. 음, 까미가 설명을 해주긴 했는데 일단 한 명씩 살펴볼게요. 일단 조이, 여자 주인공이고요. 아빠가 돌아가신 뒤에 실어증에 걸렸어요.
음, 음.
그래서 말을 못하고 엄마는 경찰관 생활을 하다 보니까 좀 많이 바쁘세요.
음.
그래서 바쁜 엄마를 항상 그리워하는 어린 소녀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조이네 집에 이제 어머니 잔느 경찰관이라고 했고 그 코스타라고 하는 범인에게 남편을 잃었어요.
네. 음, 맞아요.
경, 남편도 경찰관이었거든요.
네.
그래서 그에 대한 복수심도 있고 두려움이 여전히 남아있기도 한 열혈 경찰인데 정말 일만 집중하고 있고, 음, 그리고 중간중간 그 코스타가 이제 문어처럼 어, 빨간 문어로 환각, 환영처럼 자기를 올가매고 붙잡고 있다라고 하는 것들을 이제 의식하고 있는 상태긴 해요.
음. 네. 약간 일 중독처럼 느껴질 정도로. 네. 음. 엄청 커져가지고 환, 환상, 환영? 음. 음. 네.
음. 근데 남편 때문에 힘든 거는 너무 이해하지만 아이의 속마음을 너무 몰라요.
음.
어, 어.
아, 저 너무 안 들여다봐줬어요.
어. 아이가 원하는 게 뭔지를 자기와의 시간을 보내고 자기 마음 알아주길 바라는 건데 그거를 너무 못 봐요. 너무 안타까운데 이게 또 현대에 보면 그런 가족들 많잖아요.
음.
서로 부모 자식 간의 소통을 못하는 그런 위기를 또 보여주는 면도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맞아. 음. 그리고 디노, 조이가 반려하는 주인공 고양이고, 낮에는 조이에게 이렇게 도마뱀도 잡아주고 <laughs> 너무 귀여워.
음. 도마뱀이야.
그리고 애교도 피우고 이렇게 여느 고양이랑 다름없이 지내는데요. 밤만 되면 외출을 하는 수상한 이중생활을 하는 고양이입니다.
네, 그 디노가 이제 찾아가는 곳이 니코의 집인데, 이 니코는 밤마다 디노랑 같이 이제 신출귀몰하는 도둑이고, 근데 도둑인데도 위험에 처한 조이를 구해주거나 악당 코스타를 물리치는데 힘을 합치는 등 뭔가 구체적으로 활동이 막 드러나진 않는데 의로운 편이다.
네. 음. 맞아요. 네, 착한 도둑 느낌이에요. 아, 좀 이상하다.
착한 도둑이라는 말이 성립할 수 있나 싶긴 한데 어쨌든 착한 일도 하는 도둑.
어. <laughs> 맞아. 응, 착한 일도 하는 도둑.
음.
<laughs> 클로딘.
그 다음 이 그렇죠. 여기서부터 이제 악의 냄새가 나는
응. 클로딘이라고 조이의 보모예요. 근데 향수 냄새가 매우 지독한 게 특징이고 그게 되게 초반부터 그려지고, 네.
강조되죠.
그리고 코스타 갱단의 일원이고 조이네 집에 이제 여러 정보를 캐내기 위해서 신분을 속이고 보모 일을 하고 있어요.
음. 근데 처음부터 수상 쩍었어.
맞아. 음.
표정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에서 어, 쎄하고, 그리고 디노를 대놓고 막 괴롭히거든요.
느낌이 쎄해요. 음. 음, 너무 괴롭혀.
아, 그때부터 뭐 악의 축이라는 거야 뭐 이미 느껴졌죠.
음, 음. 네.
심지어 청소기로 고양이 빨아들이는 장면도 있어.
맞아.
이건 진짜 하면 안 돼.
<laughs> 고양이들이 청소기를 얼마나 무서워하는데.
소리도 싫어하는데 그걸로 빨아들이다니.
음, 그걸로 빨아들이다니.
음.
그리고 빅터 코스타, 조이 아빠를 총으로 쏴 죽인 파리 최악의 범죄자로 그려져요.
음, 음.
이 코스타라는 범죄자는 나이로비의 조각상이라는 그 예술 작품이 있는데 이거를 엄청 집착하면서 이거를 훔치려고 노리고 있는 악당이죠.
음. 이제 이 집착 수준이 굉장히 심해요.
<laughs>
왜 이렇게까지 집착하는지 모르겠어. <laughs>